오 일차 수영. 보라트. 안녕.
가죽은
춥다고?
그게 무슨 말이야. 시원해 버전이다.
벌써부터 춥다니.
그러니까 물에 젖으면 추울걸? 그러니까. 다 골병 들어서
그게 무슨 말이야.
맞아. 추지. 아, 또 이거. 일 번.
가자, let's go! 어디가?
여기로 가.
엄마 왜 저래?
언니 빨간색 탔어, 빨간색. 얘는 노란색 탔네요. 노란색 탈 거야?
아, 뭐야 이거? 뭐야?
어, 노란색 타.
노란색 타?
어, 우리 빨간색 타고 올게.
아, 무서워. 너무 느려요.
너무 느린데? 뛰어나! 속도가 달라.
다 내려오나? 아!
되는 것 같은데.
힘들잖아. 오케이.
어, 손 떨려.
온다, 온다, 온다.
아, 근데 처음 탈 때보다 안 무섭네.
오케이, 다음.
아닌가?
네.
Thank you.
다음에 또 저쪽에 가서 타보자.
야, 이거 뭘까? 무서워.
발로 잡아줘야 돼.
와. 잘 가. 보고 찍었잖아. 어디 나온지 몰랐잖아. 에이. 약간.
엄마 사랑, 엄마 사랑. 지나간대? 어, 네.
나 때문에 이런데 안 와, 잘. 물 만난 물고기요. 어, 무서워. 아, 어떡해! 아, 어떡해, 어떡해! 아, 어떡해, 무서워! 내가 무서워서 못 보겠어. 내가 무서워서 못 보겠어. 어떡해!
간다, 간다.
떨려, 떨려. 여기까지 안 오네. 와, 용감한 사람. 아, 내가 심장이 막 떨리고.
맞아.
아, 내가 너무 더워.
야, 이거 진짜 무섭다. 간다, 간다. 자, 야, 김은서 발만 보인다. 야, 김은서 발만 보여.
하지 않는 시온이.
왜?
일로 가봐.
어, 들어갈 수가 없어.
너 왜 입술 파래?
몰라?
야, 카메라맨이 왜 들어가기 힘든지 알겠어.
모른 척.
바이바이 이시온. 시온이 찍는 언니.
저 겁도 없다, 겁도 없어 아주.
꿋꿋하게 튜브 가지러 가는 형부.
시온아, 어디가?
나 섰지롱.
잘했지롱. 일어서 고래야.
그래, 일어날까?
어.
오. 와, 진짜 콩.
왜 열어? 자꾸 빨대 해. 너는 하얘.
진짜 파도풀은 저 안에 들어가야 되네.
너 하얗다 되게.
그죠?
저 안에까지 가야
어, 우리가 생각한 그런 싸구려 그 한국 아니야.
살너겨.
응, 칠리? Thank you.
아, 저기서 들어오네.
시온.
요 밑에
후, 이래? 아빠는?
아, 지금 내려오고 있나 봐, 저기 지금. 아, 내려온 것 같아.
내려올 것 같아?
아빠! 어딨어?
이안배!
아!
아빠 소리 같지? 아니야? 저 사람들 소린가?
어, 이거. 어?
아! 아!
어.
위에 있는 아저씨가 저 내려가고 나서 얘 내려가려니까 뭐라 했다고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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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하라고.
너무 이러면서 도망갔대.
그 파란 거 타면 되지. 파란 거는 진짜,
은사 이모 겁쟁이다, 그치?
겁쟁이!
겁쟁이! 은사 이모 겁쟁이!
파란 거는 진짜 눈, 눈 감았다 뜨면 나.
겁쟁이랍니다.
어, 내가 그거 부르라고 하려고 했는데 알아서 부르네.
<laughs>
뭐요?
쟁이랍니다.
야, 뽕이 된다. 이제는 완전 뽕이 된다.
감사한다 진짜. 오, 오, 야야야야.
야, 큰일 날까봐 비켜줬다, 비켜줬어. 비켜라! 쟤네 비켜줬다. 비켜라.
보트야, 보트. 전동 보트야.
이거 진짜 앞에서 찍었으면 대박.
<laughs> 아.
아, 형님.
언니도 합류해.
지나가요.
저기 합류해.
지나가요.
잘 가요.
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그러게.
말하고 나니 이상함을 알았다.
발 안다. 여기? 그래, 발 안 된다 왜? 그러게. 가자.
아,
너 바르는 메디폼 없지?
네.
가져올걸.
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, 근데.
아이, 모자 좀 쪄봐봐. 음, 음, 맛있다.
동? 동물.
물.
물,
응? 물통.
물통? 콩 아저씨.
씨?
있잖아.
응?
타서 넣고 이렇게 하고 두고 이렇게
아, 나 뭔지 알겠어. 씨앗, 씨앗.
아, 오, 진짜 우리는 썩었다, 시원아.
뭐?
진짜 난 우리 셋 다 하나밖에 기억 안 났을 것 같은데.
하나만 기억 남았어.
이렇게
씨, 앞.
진짜.
안, 안.
아.
아차차.
차,
이걸, 이걸 하네?
차도,
도, 도루묵.
묵사발.
발,
발전기.
발사믹.
전.
갑자기 참전해?
오, 이 어렵다.
아빠, 아빠 동참했어 방금.
이거 어려워.
근데 뭐야? 발, 전?
발사믹.
내가 아는 전? 전기,
아빠는 빼놓는 거야, 그냥?
기,
나 발전기로 끝냈는데.
어, 기, 기로 끝냈어.
듣지도 않아.
발전기.
발, 전기, 기차역,
카드.
그,
드? 드드드드드.
여긴 약간 의성어 스타일. 드드득.
아, 다시 해.
드드득.
안 돼.
안 돼?
응.
드러머.
뭐,
그건데?
뭐,
드러머.
아, 드러머.
그러니까, 어, 드러머.
벌스,
뭐야, 뭐.
어.
뭐, 뭐, 뭐가 뭐야? 무슨 뭐?
뭐.
바꿔도 돼? 드르렁 드르렁.
안 돼.
드르렁.
렁,
아이씨.
렁이 뭐야?
렁이 더 어렵다.
내 그거 내가 여기 마트야?
어.
음, 저 왼쪽으로 내려주세요.
아주
가.
요.
북콩카.
아.
아니, 다이소 하면서 왜 날 가리키는 거야, 이씨.
사십만 원인가? 사백만 원?
어.
천삼백팔십 한 오만 원 정도.
어, 여기서 뛰어. 그래야 다 나와.
진짜? 있나?
친구예요. 친구가 뭔가 어떤 사람 궁금하게
아, 코리아.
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한국말 완전 잘하세요.
저는 드라마 보고 보고예요.
발음이 너무 좋아요.
어, 예? 진짜요?
진짜.
아,
은서보다 말 잘하는.
<laughs> 맞아.
<laughs>
쟤보다 말 잘해요. 저기 앉아있는 분.
어,
<laughs>
이거 한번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뿌려서 갈까?
Thank you. Bye bye.
이거 파는 집 언니가 막 한국말 엄청 잘해.
아, 진짜?
이거? 한 달라 해줘. 열 개 이십 바트야.
어, 나 뭐 살 게 없어. 시원아. 시원아. 뭐 하고 있어?
됐다. 만 원 충전해서 육백 바트 만들었어.
그게 편해. 언니는 나 어딘지 물어보고 끊, 끊어놓고 왜 안 오는 거야?
애기 귀엽다.
컵만 뜨거운 거네? 바뀌었다, 바뀌었어.
Ah, you think ah? Ah. Okay, number two. Wow, sorry yeah.
어.
네. 긴장.
Yeah. Okay, okay.